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강남청담 전시장 김민수 과장입니다. 오늘은 2026년 1월달 출고기 영상이고요. E200 아방가르드 이제 마지막입니다. 정말 E200은 사연도 많고 할인도 좋고 가격대도 좋고 옵션도 좋은 모델이라서 받을 수 있는 분, 받을 수 없는 분, 시기가 조금 빨랐던 분, 늦었던 분, 케이스가 워낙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 출고를 하고 있는데요. 거의 이제 나온 E200의 마지막 단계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이렇게 좋은 조건에. 일단은 제가 이제 출고 준비를 하는데요. 이제 금방 고객님이 오실 거라서 제가 제일 많이 달아드리는 리본 요걸로 준비해서 간단하게 이제 출고하는 영상 올리고, 나중에 혹시 고객님들도 구매를 하게 되면 이렇게 출고가 이루어지는구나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제 고객님 오셔가지고 올라가서 이 아래에서 이제 인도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머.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브이로그용 카메라인데 아래쪽에 저희 준비되어 있고, 같이 오셨죠?
네네. 잠깐만요. 잠깐 저기 들어.
아, 담배 피우고 오시는구나. 축하드립니다. 아무쪼록 잘 구해가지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하에 준비해놨습니다. 네. 예.
아니, 저 영상 좀 봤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그 2, 300 하시는 거 그거 봤었는데 거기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이거 배정 받는 거 보고 사람들이 광기 있다고 약간 <laughs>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차는 준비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역시 역시 벤츠야.
진짜 이제 흰색이 제일 예뻐요. 사모님들 사시기에는.
네. 아, 역시 벤츠야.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
네.
핸드폰 주시면 같이 찍으시죠.
네.
아이폰이 화질이 되게 좋네요. 하나, 둘, 셋.
이렇게요.
아, 사실 이게 차보다 사람이 메인입니다. 네.
네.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쭉 둘러보시고, 이게 이제 유리막 코팅이 올라가 있어서 일주일 정도 세차만 좀 피해 주시면 제일 좋고, 이 썬팅지는 내일이나 모레 정도 지금 썬팅 여기, 예, 창문 내리시면 안 됩니다.
어. 아, 창문 내려놔 이렇게 하지 말라고요?
이따가 혹시 집에 가실 때 제가 인사를 하더라도 창문은 절대 내리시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선물은 제가 조금 요즘 나오는 걸로 이렇게 다시 준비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예.
와, 오, 열어봐도 됩니까?
네, 열어보시는데 이따가 네, 키케이스랑 이렇게 해서 좀 준비해봤어요.
오, 박스도 있어. 박스, 오, 케이스도 다 있어.
예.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뭐 일사천리입니다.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이게 인연이 되려고 하시니까 <laughs> 아, 제가 노력을 해도.
아, 다행입니다. 거의 막 이게 내려놔야 되나? 이거 벤츠 못 받는 건가? 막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아, 저도 사실 마음을 좀 졸여가지고. 사모님 그 운전석 가시면은 저희, 예, 안내 한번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키 두 개예요.
두 개야.
네.
키 하나에
맞아요. 키가 하나에 거의 100만 원 넘어갈 거예요, 아마. 와서 세팅하고 뭐하고 하면은 두 개라서 들으시는 동안 요건 키 케이스는 제가 장착해 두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키만 제가 중간중간 빼갈게요, 하나씩. 번호판을 끼울 때는 각도가 생명입니다. <laughs> 이게 약간 손도 안 얼어 있어야 되고, 그래서 탁 꼈을 때 아주 좋습니다. 앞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사실 이제 그 앞에 끼울 때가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닌가? 뒤에가 어렵나? 앞에를 끼는 요령도 똑같습니다. 이 아구를 잘 힘을 많이 주는 것 같지만 아주 조심스럽게, 네, 이렇게 조립을 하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 번호판이 완성이 됩니다. 짜잔! 아이고, 이게 제 고객님이 저한테 주신 펜인데 라미 이걸로 계약 많이 하고 잘 됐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 대표님 보고 계십니까? 또 오늘도 또 쓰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 앉으시기 전에 요거 한번 같이, 그 저공해 스티커인데요. 네, 이거 위치를 한번 봐주시면은 아래다 할까요?
네, 여기 아래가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오늘 인수증인데 저희 그 세금이랑 요 부분 받은 거 다 표기가 돼 있고요. 100 얼마, 한 120 얼마 환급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는 계좌번호 하나 저한테 찍어주시면 되고, 네, 같이 타고 올라가시면은 제가 위에서 차 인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비닐을 여기서 벗겨드릴까요? 네. 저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끝까지 과장님을 믿고
네. 저희 고민 많이 했거든요. 아, 요번 달에 안 나오면 그냥
그쵸.
BMW 사야 되나?
BMW 사야 돼.
그쵸. 이게 그 분기점이었어요. 딱 그 고객님들이 느끼시는. 일단 여기서 차 넘겨드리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또 모르시는 거 있으면 통화 주시고 저도 한 번씩 통화 드리겠습니다.
네.
잘 가.
같이 안 가세요?
저도 진짜.
아,
아, 어.
이따 봐.
뭔가 되게 드라마 보는 것 같습니다.
왜요, 왜요?
<laughs> 뭔가 애절한.
아, 예절이요?
아니요, 아니요. 애절이라니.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예. 아, 진짜 감사합니다, 과장님.
<laughs>
저희 진짜 원래 벤츠를 사고 싶었는데 차를 빨리 갖고 싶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아, 벤츠 안 나온다 그러고 그때 밀릴 것 같다고 하니까 BMW 또 알아보고 막 거기다가 돈 걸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쵸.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가, 예, 그러다가 아, 그래도 벤츠지 해갖고 산 건데 진짜 감사합니다, 과장님.
네, 맞아요.
아,
이게 저희도 이제 좀 해보니까 필요할 때 차가 있어야 되는데, 아, 그게.
네. 네, 그러니까요. 그게 두 가지가 딱 있어가지고 당연히 벤츠가 있으면 벤츠.
빨리 쇼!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출고가 끝나면 뭔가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그 가수분들이나 댄서분들이 무대 끝나면 되게 그 공허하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떠나보내는 작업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직후에는 굉장히 좀 기분이 묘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또 아직 업무 시간이 끝난 게 아니니까. <laughs> 네. 저는 이제 남아있는 거 좀 정리하고요. E클래스부터 많은 차종을 저희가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벤츠 강남 청담 전시장의 김민수 과장이고요. 여러분들과 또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실제 대면하게 될 때까지 또 열심히 노력해서 좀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oo many time fly, too many chances fly. 이 시대는 경쟁하고 살아남기 위해 서로를 파고 올라타. Everything change, nothing change. 내 꿈은 어디 있을까? 야야 설마 양복 주머니 안에 꺼내봐. 아직 작동을 하네. Stupid rhyme 그려봐. Maple story 쳐보자 당근 휙휙 power slash. 저번에 miss 이번에 두 번은 놓치지 않네.